세상 누가 살리나요? 누가 망치나요? 세상을 살리는 일은 목숨을 건 아주 용맹이 가득한 그런 대담한 사람이 세상을 살리는 거죠. 목숨을 걸고 말이죠. 그래서 그 반대로 아주 최악의 죄가 그러면 어떻게 하는 것이 죄냐? 사람 죽이는 게 죄고 뭐가 어떻고 말이야. 뭐 파괴하는 게 죄고 그렇게들 보지 않습니까? 그런데 뜻밖의 가장 큰 죄는 문을 닫아 걸고 그냥 이렇게 좁은 데에서 개인적인 이익을 끝까지 유지하려는 그런 존재들. 그리고는 그런 걸 갖다 쳐부실 줄 아는 그런 용기가 없이 우유부단한 거. 이게 최악의 죄는 우유부단입니다. 북한을 저렇게 만드는 건 누군가요? 뭐 그냥 김일성이지만 그 국민들이죠. 뭐. 국민이 그냥 아이고 우리의 그냥 신령한 김일성님 해가며 그게 속으로도 진짜 그렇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냥 우유부단이야, 우유부단. 응? 야, 이 뭔지 모르겠어. 그렇게 돼가지고 뭐가 되나요? 그런데 그런 게 그 북한만 있나요? 온 세계에 다 그런 것들이 있었어요. 그러니 누군가가 대담한 사람이 나타나가지고 말이야, 칼부림을 하는 거예요, 일종의. 그런 사람에 의하여 세상이 뒤집혀서 정상적으로 굴러가곤 그랬죠. 둘째는 뭐냐 그러면 그 전체를 바라볼 줄 아는 큰 눈을 갖지 못하고 개인적인 욕망에 갇혀있는 사람이죠. 이기주의자. 그래서 김일성이라는 김일성의 아들, 손자, 그걸 놓을 수가 없는 거예요. 에? 그런 그 개인적인 욕구, 욕망에 갇혀있는 자가 세상을 망치는 자인 겁니다. 그런 의식을 가진 사람이 뭐 정치를 하고 대통령을 해먹고 무슨 뭐 정당의 대표라고 그러면 그 망하는 겁니다, 그건. 응? 예, 그렇지 않아요. 그 우유부단한 죄, 개인적인 욕망에 그냥 그러는 죄. 그런데 세 번째는 뭐냐? 그러면 그렇게 망치는 그런 구도인데 굉장한 아주 그냥 세상을 바꿔놓고 그렇게 하는 거룩하고도 대단한 용기 있는 존재처럼 사기를 치는 겁니다. 속임수를 쓰는 거예요. 내가 그렇게 나쁜 놈이야, 사기꾼이야. 그렇게 하고 <laughs> 나와서 아주 뭐 별짓을 다 하는 사람을 본 적이 있어요? 아니요. 뭐 자기는 뭐 굉장한 아주 애국자이고 뭐 그냥 국민을 위한다고 그냥 간판을 크게 걸어서 깃발을 날리고, 국민을 위하는 게 뭔지요? 뭔데요? 국민을 위해 자기 목숨을 버리는 거예요. 자기 욕구를 버리는 거예요.
그게 역사 속에 나온 국민을 위하고 백성을 위하고 정의를 위하여 산 사람들의 기본적인 스타일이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축복의 시대, 좋은 미래, 희망적인 미래를 여는 이는 누구냐? 그러면 그런 사람 아닙니다. 우유부단한 사람 아니에요. 착한 척하는 사람 아니에요. 아주 그렇게 사니까 예수님이라고들 생각하시는 있죠? 착각하지 마세요. 목숨을 건 양반 아닙니까? 자기 목숨을 걸었어요. 무슨 현찮은 소리를 하고 있어. 그러면 이 축복의 미래를 여는 건 그러면 그렇게 간단히 얘기하면 대담한 그런 용사, 대담함이 있어야 된다 말이죠. 그런 사람이 세상을 뒤집어 엎고 그러고 진전을 해 나가는 거 아닙니까? 그러려면 어떻게 되느냐 그러면 그 시선이 그 개인적인 욕구, 작은 것에 매여 있질 않고 전체를 바라보는 큰 그런 시야, 시각을 가지고 산 사람이래야 그게 가능하다 그런 말이죠. 그러면 한번 따져봅시다. 모세가 아주 굉장한 뭐 훌륭하고 거룩한 사람이라고 그러는데 거룩하긴 거룩합니다만 거룩한 살인자입니다. 모세가 살인자라고요? 그 살인자지. 맨 먼저 모세가 거기서 애굽에서 나오게 된 동기가 뭔데? 애굽 놈들이 히브리인들을 죽이고 막 그런 고통을 주고 그러잖아. 그러니까 죽여버렸잖아. 그래가지고 그 살인, 그게 때문에 이게 이제 애굽에서 더 못 있겠는 거야. 그 쫓겨난 거야. 그 쫓겨날 때 아이고 이걸 난 여기 버리고 못 가. 이게 얼마나 좋은 건데 그동안 아주 좋은 걸 다 누리고 있었는데 이걸 버리고 어떻게 그런 사람이면 못 나왔겠지. 아이고 내가 잘못했으니 용서해 주세요. 발 사살 빌고 그렇게 야비하게 놀지 않았겠어요? 그런데 걷어차고 그냥 나온 거예요. 그래서 살인이 출발점이 되어 걷어차가 나오는 엑소더스가 시작된 거다 그런 말이죠. 그 살인자예요. 두 번째 살인도 했잖아요. 응? 시내산에 올라가 가지고 하나님을 만나뵈고 그러고 내려왔더니 아이고 이 빈들판에 뭐가 있어? 아무것도 없잖아. 먹을 것도 없고 뭣도 없고 그게 애굽하고 그냥 정반대되는 그런 아주 최악의 그런 바닥이 그게 광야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사느니 그냥 돌아가서 힘들고 고통스러워도 애굽에 사는 게 좋겠다. 돌아가자고 그러는 사람이 있는 거 아니에요? 그 죽여버렸잖아. 다. 그게 살인자지. 모세는 살인자야. 예수는 자기를 죽인 자야. 응? 남을 죽이는 살인자보다 자기가 스스로 제 목숨을 내던져 죽는 살인자가 남 죽이는 살인자 말고 자기 죽이는 살인자가 더 독한 살인자 아닌가요? 어? 아이고, 자, 그뿐이에요? 그냥 제사장 문화가 말이죠. 이렇게 정착을 하기까지는 누가 있느냐 그러면 비느하스라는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이 하나님의 뜻을 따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살아야 되는데 이것들이 말이야, 뭐 여자들 데리고 놀고 말이야. 그 여자가 데리고 노는 상대야? 응? 이 창조를 이어가는 그런 소중한 존재야. 근데 이게 뭐하는 거야 이게? 응? 민족의 지도자라는 사람이, 종교 지도자라는 사람들이 말이야. 아? 그래도 앞질러가고 그래도 무언가 좀 눈을 뜨고 그런 지도자 역할을 해야 된다는 사람들이 그런 짓 하고 있어? 이런 쓰레기가 다 있어. 그러고 가서 칼로 찔러 죽였잖아. 응? 그러니까 이게 살인자야. 근데 하나님이 넌 살인자니까 너는 그냥 넌 저리 가! 그런 게 아니고 내 속을 시원케 하였도다. 응? 내 제사장 앞으로 할 땐 너 네 아들 뭐 딸, 네 아들 손자 이렇게 해서 해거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살인자가 그렇게 그냥 한바탕씩 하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도 살인자가 뭘 한바탕씩 하나? 그건 그 살인이라는 것이 무엇 때문에 한 거냐 이겁니다. 그래서 악을 없애는 거. 어? 그렇게 해서 악행을, 악한 구도, 그런 욕망, 그런 시스템 그 자체를 아주 파쇄하여 작살내는 일에 자기의 생애를 거는 거예요. 왜? 그렇게 해야만 인류의 미래가 있기 때문이야. 그래서 절대 가치를 발견한 이가 생명을 버리는 작업이요. 네? 순교자가 뭐요? 자기 목숨을 갖다가 그냥 하나님이라는 분에게서 절대 가치를 발견한 거예요. 그래 거기다가 자기 목숨을 거는 거. 그게 순교자야. 그러니까 이게 뭐야? 그 순교라는 게 그냥 남한테 죽은 거라고 그러잖아. 그 남한테 죽은 거예요? 아, 알았어요. 내가 그렇게 다시 안 할 테니까 그만둡시다. 아, 그랬으면 살았을 거 아니에요. 그거 하나를 못 해가지고 죽임을 당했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게 누가 죽인 거예요? 자기가 자기 죽인 거야. 뭐 그래도 그냥 한 거다 말이지. 그래서 역사가 제대로 이게 발전돼 가고 전진해 가려는 그런 구도, 그렇게 하려면 누가 필요하냐? 그러면 자기 목숨까지라도 던지는 대담한 사람. 응? 그리고 이게 무슨 세상을 거꾸로 가게 만들어. 그래가지고 죽여버리는 살인자가 했다 그런 말이야. 속을 들여다보면 그렇다 그 말입니다. 아, 이 소리 왜 하느냐 그러면 늘 그렇게 안 하고 아주 자기는 그냥 안전하게 어떻게 해서 다 그 이거 있는 것 그것도 내 거, 그것도 내 거, 그것도 그 넣어줄 테니까 내 주야 줄 서라. 그러면 그거 해서 넣어줄 테니까 너희들 나눠줄 테니까 말이야. 이렇게 꼬셔가지고 말이야.
그래서 세 번째로 그 사람들이 하는 게 뭐냐면 사기치는 거야. 사기치는 거. 응? 진실이 그 속에 없어. 껍데기에다가 그 사기면 화장을 잔뜩 하고 이쁜 척하고 웃고 그러면서 아주 착한 척 다 하고 그러면서 속으로 챙기는 건 뭐냐 그러면 절대 가치를 지향하는 게 아니야. 자기 개인적인 욕망의 노예로 살아가는 거야. 그런 사람이 지도자가 되면 나라가 망하는 거예요. 그렇잖아? 그래가지고 우리나라를 이렇게 놀랍도록 새롭게 만든 사람들이 누구야? 살인자들이야. 막 그냥 대담한 살인자라 그런 말이야. 그래가지고 결국은 어떻게 됐어? 피살당해 죽었지. 그 박정희 같은 이가 그냥 막 대담하게 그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속도 빠르게 이렇게 변한 거 아닙니까? 응? 그래놓고 자기는 어떻게 됐어? 죽었잖아. 총 맞아서. 무사한 사람이 어딨어? 그렇게 하면 되면 나만 손해네? 아니야. 큰 틀에서 볼 때는 그것이 생존의 방법이고 그리고 생활의 방법이고 발전의 방법이야. 그렇게 안 하면 전진이 안 돼. 그러니까 전진을 하려 그러면 때려 부시고 나가야 되는 거예요. 문 닫았다고 못 가? 강 앞에 강이 가로막혔다고 전진을 하다 그만둬? 아니잖아. 아이고, 강이 있으면 건너면 되는 거고 말이야. 응? 그리고 앞에 뭐 다리가 힘들면 일어나서 그냥 어디로 갈지 모르겠으면 불기둥 구름기둥을 찾아가지고 그게 어디로 가든지 간에 그냥 쫓아가. 응? 힘들어도. 그러는 사람들이 이렇게 만드는 거 아니에요? 그렇게 되면 그이는 끝나나? 아니야. 육신의 세계를 걷어차고 나온다면은 영적인 그런 상태만 남아. 응? 공간 개념이 아니고 상태 개념이야. 그 상태 개념의 그 존재는 영원이라는 시간 속에 영원히 존재하는 거야. 그러니까 그런 지도자는 영원이라는 시간 속에 영원토록 영생을 누리며 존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절대 가치를 얻는 거예요. 응? 아이고 100원 내고 뭐 사고 1000원 내고 아이고 그거 가지고 어떻게 뭐 얼마 있어? 100만 원 잠깐 없어져. 1000만 원 아이고 그것도 잠깐 없어져. 당신은 얼마나 있는데. 그래서 그냥 있어. 뭐가 모든 게 다 있어 나한테는. 그게 모두를 품어 아는 사람이거든요. 그이는 숫자로다가 그걸 가릴 수가 없는 사람이야. 그런 가치관을 가지고 있느니까 진짜 백이 지도자인 거죠. 그런 사람이 지금 있어야 되는데 그런 사람이 있을 때는 시대가 전진하는 시대가 되고 그런 사람이 없을 때는 주저앉아 있는 시대가 되고 그런 사람이 아주 사기를 치면서 이렇게 할 적에는 후퇴하는 게 되고 망조로 가는 게 되고 후퇴냐 망조냐 아니면 전진이냐 그러는 게 거기 달렸다 그 말이야. 지금은 누구야? 누가 누가 목숨을 걸고 모세 노릇을 하나? 응? 그래서 조세희 씨라는 소설가를 전 잘 압니다. 신학대학을 졸업하고 어느 월간지에 제가 편집 기자로 이렇게 취직을 해가지고 좀 있었던 적이 있어요. 그 가서 이제 뭐 취직 그 직원을 모집하는데 내가 가장 컸어요. 가가지고 보니까 뭐 난 몰랐지. 나중에 다 합격했다 그러면 이제 합격한 직원들을 챙기지 않은 것이요. 그 보니까 그때 소설가가 하나 와 있더라고. 그러니까 조세희 씨라고 그러는요. 조세희 아세요? 모르세요? 조세희도 모르면 그건 아직 그냥 형편없는 수준이야, 당신. 아, 그 조세희라는 사람 뭐 가난뱅이지 그냥. 아이고, 그냥 어떻게 그분이 결혼해가지고 그 아들을 낳고 그러면 살 때 어떻게 사는지 다 같이 가서 보고 다 그랬어. 응. 그때 그냥 막 그냥 어린 여자 노동자들이 막 힘들어 살고 그러는 거. 이거를 그냥 이렇게 되면 안 되지. 그래서 그가 쓴 소설이 뭐요? 난장이가 쏘아올린 작은 공이야. 그거를 내가 목회를 나가가지고 저 부산에 가 있을 때 그게, 응? 세일극장에서 그걸 연극으로 한다고 그래. 그래서 열차 타고 올라왔잖아. 그랬더니 저녁에 하는데 말이야. 불을 딱 끄고 막 깜깜한 데서 막 칼가는 소리가 나고 찌 하고 불꽃이 막 튀고 거기에 막 우렁찬 소리가 나오는데 칼가으쇼 칼가으쇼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 별 볼일 없어 보이는 가난하고 힘다리도 없는 자기 아버지를 갖다가 멸시하고 그러는 놈들을 죽여버려! 그러는 소리가 막 그냥 막 진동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이는 사람들을 보고 살인을 하자! 이런 죽여버릴 놈들을 죽여버려야 새 세상이 온다. 그렇게 한 사람이야. 내가 아주 얼마나 쇼크를 먹고 내려가는지 몰라. 그런데 한국의 문화는 유교 문화야. <laughs> 그런 놈이 아주 굉장히 착한 척 다 해. 그리고 그런 사람이 갑질을 해. 그런 놈 뒤에 또 사기꾼들이 열을 서. 그런 역사가 얼마나 반복하며 흘러왔는지 몰라. 지금은 아니야. 세상이 좀 뒤집혀가지고 대한민국이 제대로 되려고 그러면 목숨을 걸고 죽여버리는 사람이 필요하다. 그렇게 보는데 아닌 것 같아요? 그러면 그냥 계속 그냥 세상 속된 말로 개기고 살다가 가셔. 예수 뒤따릅시다. 다 모세도 살인자입니다. 죽일 놈 죽여야 된다고 소리지를 소설가도 있습니다. 세상을 어떻게 하든지 뒤집어 엎어서 제대로 된 세상으로 만드는 용기 있는 지도자가 나와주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